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총 세 개의 동영상을 올릴 텐데요. 이번에 촬영하는 것이 세 번째 동영상이에요. 우선 어, 첫 번째는 육 세대 아이 파이브 육천육백 모델의 메모리 팔 기가, 그 다음 두 번째 동영상은 십육 기가, 그리고 세 번째는 기존의 알엑스 사칠공이 아닌 오팔공으로 테스트를 할 생각입니다. 지금 보시면 사양을 확인해 드릴게요. 아이 파이브 육천육백에 메모리 십육 기가, 그리고 알엑스 오팔공, 알엑스 사칠공과 알엑스 오팔공의 차이가 어느 정도 나는지 지금 바로 테스트를 시작하겠습니다. 우선은 동일하게 옵션은 상옵으로 테스트를 할 예정이에요. 환경 설정 들어가셔서 보시면 전부 다 높음으로 되어 있죠. 네, 울트라보다 한 단계 낮은 높음, 상옵으로 지금 테스트를 진행하겠습니다. 왼쪽 상단 위에 노란색 숫자는 프레임을 나타내는 거고요. 이게 높을수록 더 잘 돌아갑니다. 아까 팔 기가와 십육 기가의 프레임 수가 크게 차이가 없었어요. 칠십에서 팔십 프레임이 평균으로 나오고요. 건물 내에서는 조용하게 구십 프레임이 나왔습니다. 지금 알엑스 사칠공이 아닌, 어, 오팔공으로 테스트하면 얼마나 프레임이 나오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지금 환경 설정에서 보시면 상옵인데도 불구하고 프레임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알엑스 오팔공이 엔비디아사, 엔비디아사 제품으로 따지자면 거의 일공육공급이거든요. 지금 보시면 네, 백 프레임이 넘죠. 일공육공이 보통 백 프레임 정도 나와요. 백에서 백십 프레임 이렇게 조용한 곳에 있으면 말이죠. 거의 지금 구십에서 백 프레임 정도 나오니까 일공육공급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렇다고 해서 알엑스 오팔공이 일공육공보다 비싸냐? 아, 그렇지 않습니다. 일공육공보다 가격이 훨씬 낮고, 어, 가성비가 좋죠. 알엑스 사칠공, 알엑스 오팔공은 가성비가 좋다라고 보시면 돼요. 사실 사-, 상옵에서 백 프레임씩 나온다는 것은 굉장히 잘 나오는 거고요. 이 렉도, 렉이 일도 없다라는 뜻입니다. 이런 것들은. 물론 뭐 부트캠프처럼 사람들이 많이 내리는 곳은 비싼 컴퓨터도 렉이 조금씩은 있어요. 완전히 없을 순 없죠. 왜냐면 네트워크, 네트워크 환경이 다른 사람들끼리 여러 사람이 한꺼번에 내렸으니까 정상적이지는 못하죠. 예, 지금 일단은 사람들이 몰려있는 곳에 있었기 때문에 프레임 수는 크게 의미는 없고, 제가 조용한 안전한 가옥에 혼자 내려서 한번 프레임이 어느 정도 나오는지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테스트하는 사양은 아이 파이브 육천육백에 메모리 십육 기가, 그리고 그래픽카드는 에이엠디사의 알엑스 오팔공 사 기가짜리 모델입니다. 자, 이제 낙하를 해서 테스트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우선은 낙하산에서 이렇게 내려서 낙하산을 펼치고 내릴 때 프레임이 급격하게 떨어지는 걸 확인하실 수 있어요. 아까 사칠공 모델은 거의 뭐 사십 프레임, 오십 프레임까지 떨어졌는데 이것도 동일하게 프레임은 사십 프레임, 오십 프레임까지 동일하게 떨어집니다. 네, 현재까지 렉은 전혀 없는 상태고요. 어, 전에도 테스트했지만 사실 사칠공보다 오팔공이 이십에서 삼십 프레임 정도 더 많이 나와요. 지금 이제 테스트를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낙하산에서 떨어지자마자 바로 파밍을 이렇게 시작하면 원래 프레임이 급격하게 떨어지니까 그건 유의를 해주시고요. 이렇게 파밍이 끝나고 난 다음에 이제 프레임을 안정된 프레임을 한번 이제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현재로 봐서는 어, 일, 이십 프레임이 더 나오네요. 지금 현재로 봐서는. 네, 지금 실내에서 백 프레임 넘었죠? 네. 그리고 아까는 칠십 대 프레임에서 팔십 프레임 정도 나왔는데 지금 보시면 뭐 구십 프레임. 네, 굉장히 잘 나오고 있죠. 그러니까 한 평균 이십 프레임이 더 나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알엑스 사칠공과 오팔공의 차이가 그냥 한 이십 프레임 정도, 최소 십에서 이십 프레임 정도 차이가 난다고 보시면 돼요. 네, 이 팔십, 지금 이렇게 달리는데도 팔십 프레임이 넘죠. 아까 사실 사칠공은 칠십 프레임대였는데 지금 이렇게 뛰고 있는데도 팔십에서 구십 프레임이 나옵니다.
하트 의사. 다시 만나니까 반갑군요. 하트 의사 선생님에게 가족 치료하러 나갔어요. 가족 치료고요. 점점점.
아, 아까 같은 곳을 또 가네.
다시 건강해졌어요. 십오 달러. 싸. 이렇게 샤워하러 가자요. 오, 너무 예뻐.
오늘 에너지 드링크 정말 많이 나오네요. 어, 파티해도 되겠습니다. 아싸 보정기. 소음기가 나오면 더 좋았을 텐데. 지금 프레임 보이시죠? 아, 백 프레임까지 나왔어요. 확실히 사칠공보다 오팔공이 훨씬 좋다라는 게 그냥 이렇게 대충 보더라도 네, 훨씬 더 우수하죠. 오늘 파밍 잘 되는데요. 물론 제가 실력이 없어가지고 이 행복이 얼마나 지속될지는 모르겠지만, 아까 사칠공은 이렇게 뛸 때 보통 칠십 프레임이 나왔어요. 근데 이렇게 뛰는데도 팔십 프레임 이상이 나오죠. 정확하게 이렇게 차이를 측정할 수는 없지만, 네, 어, 적게는 십 프레임, 많게는 이십 프레임이 더 잘 나오니까, 어, 삼십 프레임이 더 잘 나오니까 평균 그냥 한 이십 프레임 정도가 더 많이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사실 뭐 몇백 프레임에서 이십 프레임은 크지는 않은데 지금 백 프레임 이하에서 이십 프레임 차이면 굉장히 큰 거니까, 어, 이십 프레임 가지고 만족도가 엄청날 것 같습니다. 사실 그리고 지금 제가 동영상을 촬영하는 이 이십사 인치짜리 모니터는 육십 헤르츠거든요. 근데 여기다가 백사십사 헤르츠짜리 모니터를 조합을 하면, 어, 동영상은 굉장히, 이 지금 플레이하는 영상은 훨씬 더 부드러울 거예요. 또 훨씬 더 부드러우니까 저는 최소 칠십오 헤르츠, 요즘 모니터 싼 건 칠십오 헤르츠짜리 많습니다.
보통 이십칠 인치 기준 칠십오 헤르츠짜리가 보통 한 십사, 오만 원 정도? 네. 그러니까 그런 제품을 사서 쓰셔도 되고요. 백사십사 헤르츠나 백육십오 헤르츠짜리 모니터도 요즘은 뭐 기본 보통 한 이십만 원, 이십오만 원 선 요 정도니까 좋은 모니터 사서 쓰시면 훨씬 더 부드럽게 플레이를 하실 수 있어요. 제가 일, 오늘 올린 첫 번째 동영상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어, 저와 동일한 사양인데도 불구하고, 어, 프레임이 안 나와요. 어, 또는 렉이 생겨요 하시는 분들은 우선은 인터넷은 굉장히 안정적으로 들어오는지, 그리고 컴퓨터의 온도가 비정상적으로 높은지 이런 걸 확인하셔야 됩니다. 어, 요즘 겨울이다 보니까 방 안에 이렇게 바닥에 놓고 보일러를 틀고 이렇게 쓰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어, 그렇게 되면 컴퓨터가 열을 많이 받아서 제속도가 안 나와요. 아무리 좋은 컴퓨터도 바닥에 내려놓고 보일러를 트시면 온도가 그냥 기본 한 이십 도 정도가 더 올라가기 때문에, 어, 게임을 원활하게 돌리지 못하니까 그거를 유의해 주시고요. 그리고 세 번째가, 저는 지금 이렇게, 어, 굉장히 한적한 곳에서 혼자서 이렇게 플레이를 하는데, 음, 네 명이서 같이 플레이를 하면서 사람이 많은 곳에서 내려서 플레이를 하시는데 렉이 생긴다 그러면, 어, 그건 당연한 겁니다. 어, 그거는 사실 새 제품으로 백만 원씩 맞추셔도 렉이 생길 수 있습니다. 배그 하시는데 뭐 컴퓨터를 뭐 돈 많으신 분들은 뭐 몇백짜리를 맞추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런 분들도 만족을 못 하시는 분이 있어요. 저는 컴퓨터를 사실 이렇게 지금 한 거진 이십 년을 만지면서 제 손에 거쳐간 컴퓨터 중에서 비싼 거는 뭐 육백만 원, 팔백만 원 이런 컴퓨터들도 있거든요. 물론 컴퓨터 사양 때문에 육백만 원, 팔백만 원이 되는 건 아니에요. 뭐 수냉식이라든지 아니면 에스엘아이, 크로스파이어 이렇게 그래픽카드 두 개를 장착하고, 그리고 뭐 에스에스디 용량을 엠 닷 투 방식으로 뭐 일 테라, 이 테라 이렇게 다니까 그런 그 정도 가격까지 오르는데, 사실 뭐 이공팔공 또는 일공팔공 티아이, 에스엘아이 이렇게 해가지고 쓰시는 분들도 그 컴퓨터를 만족을 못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음, 제가 봤을 때는 굉장히 특이한 경우인데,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그냥 이삼십만 원대 중고 제품을 구매하셔도 아, 이 정도면 잘 돌아가요 라고 하시는 분이 있고, 고가의 피씨를 사셔도 아, 만족을 못 하시는 분이 있어요. 뭐 모니터를 거의 대부분 뭐 유에이치디를 구매하셔가지고 해상도는 그래픽카드가 뭐 그래픽카드가 요구하는 최고를 꼽아 놓으시고는 제품이 잘 안 돌아간다고 이러시는 분들도 계신데, 지금 제가 테스트하는 것은 풀에이치디 일구이공 일공팔공 모델로 지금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런 사양에다가 뭐 유에이치디 또는 큐에이치디 모니터를 꼽아서 아, 저는 그 게임이 잘 안 돌아가요, 동일한 사양인데 이러시면 안 됩니다.
큐에이치디 같은 거 쓰시려면 그래픽카드 알엑스 오팔공 이런 게 아니고요. 어, 최소 뭐 일공칠공도 안 되죠. 일공팔공 티아이 또는 이공팔공 티아이 이 정도는 쓰셔야지 그래도 만족할 만한 수준으로 돌아갑니다. 지금 아직 가격이 많이 내렸다고는 하나 이공팔공 티아이는 아마 백만 원 정도 할 거예요. 그 이상 백만 원 이상씩 나올 겁니다. 근데 이런 걸 두 개 장착하고도 만족을 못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게 바로 사람의 개인적인 성향이나 취향 차이입니다. 그래서 일반 보통 분들은 이 정도에 만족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사실 이삼십만 원대 컴퓨터에 이 정도 성능이 나온다는 건 놀라운 거죠. 음, 보통 윈도우 깔고 배그를 깔면 용량이 어느 정도 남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지금 보면 네, 윈도우를 깔고 배그를 깔면 백이십 기가 기준 거의 오십칠 기가, 육십 기가가 남아요. 이 정도면 롤이나 서든 또는 뭐 오버워치를 더 깔 수 있는 용량이에요. 그런데 참고로 하시면 좋겠지만 에스에스디나 하드디스크는 거의 팔십 퍼센트 정도 이상을 넘어가면, 어, 좋지 않으니까 팔십 퍼센트 이내로 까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에스에스디가 백이십 기가인데 왜 백십일 기가밖에 안 떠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 지금 운영체제가 윈도우니까 그렇지 사실 도스에서 띄우면 정확하게 나옵니다. 도스상에서는 정확하게 나오는데 윈도우상에서는 거의 십 퍼센트 가까이씩 좀 적게 나오니까 오백 기가는 뭐 사백육십오 기가 또는 일 테라는 뭐 구백 몇십 기가 이렇게 뜨는 게 정상이니까 그걸 좀 이상하다고 생각을 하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보시면 가만히 이렇게 있으니까 뭐 팔십칠 프레임, 네, 팔십 프레임이 넘죠. 음, 네, 알엑스 오팔공 사칠공보다 성능이 잘 나온다. 가격 차이가 그렇다고 많이 나냐? 아, 그렇지 않습니다. 뭐 한 이만 원에서 삼만 원 정도 날 거예요. 아마 지티엑스 구육공하고 알엑스 오팔공하고 가격이 비슷할 거예요. 지티엑스 구육공이 프레임이 아마 사십에서 오십 프레임 정도 나올 거고요. 지금 이게 팔십에서 구십 프레임 정도 나오니까 알엑스 오팔공이 지티엑스 구육공보다 성능이 두 배 정도 나온다 라고 생각하시면 가장 빠른 방법이고 쉽게 이해할 수 있는 방법이에요. 지티엑스 구육공, 알엑스 사칠공보다 못합니다.
음, 기억나.
어, 시, 굉장히 제가 심심하게 플레이를 하니까 재미가 없죠. 지금 제가 환경 설정 들어가서 알엑스 오백팔십으로 전반적인 그래픽 품질을 울트라로 한번 올려놓고 플레이를 해볼게요. 프레임이 얼마나 나오는지. 예, 지금 울트라예요. 가만히 있는데 오십 프레임이 나오는군요. 한 거의 삼십 프레임 정도가 차이 나는 것 같습니다. 삼십 프레임. 자, 한번 움직여 볼까요? 음, 뭐 크게 나쁘지는 않습니다. 오십 프레임이라고. 근데 좀, 예, 렉이 있네요.
안녕하세요. 그 모니터 보고 왔는데.
아, 지금 제가 동영상 촬영 중이라 가지고 나중에 오셔야 될 것 같아요. 저희가 영업시간이 끝났거든요.
아, 못 가요.
네, 네. 오늘은 안 될 것 같습니다.
언제 오세요?
내일 오시면 돼요. 낮에.
낮에요.
네.
<laughs> 알겠습니다.
네.
그 모니터 있긴 있죠?
네, 모니터는 있습니다. 네, 지금 프레임이 오십 프레임인데 제가 한번 매우 낮음으로 한번 환경을 설정을 해볼게요. 몇 프레임이 나오는지. 네, 지금 매우 낮음으로 지금 설정을 했고요. 프레임이 지금 백이십에서 백삼십 가까이 나옵니다. 보이시죠? 네. 어, 배그는 이런 점이 참 좋아요. 옵션 조절을 함에 따라서, 어, 그 사람의 컴퓨터 사양에 맞게끔 이렇게 플레이를 할 수 있으니까요. 아까 비가 오지 않았는데 지금 비가 오면서 프레임이 이십 프레임 가까이가 떨어졌어요. 이 지금 배그라는 게임은 이런 것만 보셔도 주변의 상황이나 주변의 환경에 따라서 프레임이 굉장히 차이가 많다는 것을 이것으로 확인이 쉽, 쉬운 걸 이렇게 보실 수가 있어요. 다시 환경 설정을 상옵으로 바꾸겠습니다. 네, 높음. 울트라보다 지금 한 단계 낮은 거예요.
네, 아까 거의 팔십 프레임 나오던 것이 비가 내리니까 칠십 프레임으로 깎였습니다. 불안하죠? 네, 그래픽카드가 지금 비를 표현하기 위해서 네, 지금 프레임 수가 떨어졌습니다. 비가 오고 안 오고에 따라서 차이가 이렇다라는 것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왠지 비가 오니까 렉도 더 걸리는 것 같네요. 이럴 때는 중옵이나 하옵으로 바꿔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비가 오니까 확실히 지금 프레임이 떨어져요. 아까 달릴 때 팔십 프레임 나왔는데 지금 오십 프레임, 육십 프레임 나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좀 안전하게 플레이를 하려면 어, 중옵으로 놓고 쓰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비가 올 때는. 네, 이번 게임 처음으로 총을 쏴봤습니다. 어우, 게다가 이번 오늘 첫 번째 킬입니다. 아, 제가 뭐 잘하는 건 아니지만 이 먼 곳에서 연사로 참 운이 좋군요. 네, 지금 비가 오니까 렉이 생겨요. 지금 프레임이 급격하게 떨어지죠. 네, 제가 옵션을 중옵으로 바꿔볼게요. 전반적인 그래픽 품질을 중간으로 네, 바꾸겠습니다. 네, 이러니까 지금 칠십 프레임에서 팔십 프레임이 나올 것 같아요. 아까 비가 안 왔을 때 상옵으로 테스트하는 것과 비슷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조용히 배그 테스트를 하면서 어, 생존자가 지금 열여덟 분 정도가 남았네요. 지금 여기 테스트하는 곳이 컴퓨터 가게다 보니까 제가 동영상을 촬영하면 이제 이렇게 중간중간에 손님들이 오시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배그 테스트 할 때, 네, 좀 섞이는 경우가 생깁니다. 소리가. 아, 이렇게 죽는군요. 네, 지금 여기 테스트가 끝났는데 알엑스 오백팔십이 음, 알엑스 사칠공보다 이십 프레임 정도 더 나온다고 보시면 되고, 이렇게 비가 내리거나 변수가 생기면 프레임이 떨어진다는 것을 이 동영상으로 확인을 했습니다. 자, 오늘로써, 어, 지금 오늘 세 동영상을 모두 마치겠습니다.